서정암의 시사줌인. 강원정보문화진흥원, 계란사랑, 남성 화장품 티에소에서 제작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서정암의 시사줌인 지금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강원도지사 후보로 이광재 국회의원을 전략공천했습니다. 이 후보는 지난 26일 강원도청 광장에서 출마 선언식을 열고 강원도에 제 운명을 걸고 강원도지사에 출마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로써 이광재 후보는 국민의힘 김진태 후보와 강원도지사 자리를 두고 맞붙게 됐습니다. 마음속 깊이 있는 이야기를 심도 있게 풀어드리는 서정암의 시사줌인 심터뷰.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강원도지사 후보로 확정된 이광재 전 의원을 모셔봅니다. 출마의 이유와 도정의 청사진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광재 의원님이라고 항상 불렀었는데 이제 의원직을 사퇴하셨으니까 이제 이광재 후보로 불러드려도 괜찮겠죠?
네. 네. 네, 네, 네.
네, 오랜만에 이 강원 CBS 청취자들과 만나게 되셨는데요.
네.
간단하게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광재입니다. 오늘부터 야외에서는 이제 마스크를 벗게 됐습니다. 2년 반 동안에 정말 고생하던 소상공인, 자영업자 여러분들이 빨리 국가가 대선 때 약속했던 추경을 집행해서 좀 어려움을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강원도 전성시대, 강원도민 성공시대, 전 국민이 가장 사랑하는 강원도를 만들기 위해서 제 운명을 바쳐서 일하겠습니다.
네,
강원도를 땀으로 적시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네, 강원도를 땀으로 적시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20대 국회의원으로 이제 의정 활동을 하시다가 민주당의 전략공천을 받아서 강원도지사 이제 출마를 하시게 되셨어요.
예.
12년 만에 이제 다시 출마하시게 되셨는데 아마 고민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예.
자, 그럼에도 이 출마를 결심하시게 된 계기는 어떤 게 있을까요?
그래서 민주당이 뭐 간곡한 요청도 있었습니다만은 제가 강원도의 몇몇 어르신분들이 그 여의도에서 안전한 국회의원 배지 생활도 좋지만 이 어려운 강원도를 좀 발전시켜줘야 될 거 아니냐. 여기 어려운 강원도민들과 좀 더불어 강원도를 발전시키면서 좀 가슴 뜨겁게 정치를 해봐라. 응?
네.
여의도에서 배지만 달고 있으면 뭐하냐라고 하는 것이 어려운 강원도를 좀 도와달라라고 했던 것이 저한테 가장 좀 큰 울림이 있었고, 저는 강원도민한테 은혜를 많이 입었잖아요.
네. 네.
제 은혜를 갖고 싶습니다. 강원도를 전 국민이 사랑하는 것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그때 이광재, 예전에 이제 이광재 지사였을 때 이광재와 지금의 이광재는 좀 어떤 점이 좀 다를까요?
그래서 미국, 중국, 일본 등 국제사회의 많은 그 저희 또래의 리더들을 많이 사귀었던 것이 좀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 이제 지자체도 세계와 경쟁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글로벌 강원도를 만드는 데는 도움이 될 것이라고 보고요.
네.
또 하나는 그때는 사자처럼 용맹한 부분이 있었지만 지금은 원숙한 부분도 있고 조금 더 인생과 강원도에 대한 깊이 이런 것이 좀 더 넓고 깊어졌다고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laughs>
조금 더 이제 깊이가 있어지셨다 말씀을 해주셨는데, 근데 출마하시면서 이 5가지 조건을 좀 당에 제시를 하셨어요.
네. 네네.
그 이유는 좀 뭘까요?
제가 강원도지사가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강원도민들한테 뭔가 이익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네.
그래야 성공한 도지사도 될 수 있고요. 근데 강원도는 군사규제, 상수원 보호구역, 산림규제 때문에 아무런 일을 할 수 없습니다.
네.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는 강원도 특별자치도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네.
이건 또 여야의 대선 후보 공약이다.
네.
그리고 이거를 특별자치도를 했을 때 제주도처럼 국제학교를 만들면, 그리고 획기적으로 교육 여건을 개선하게 되면 강원도가 일어설 수 있다는 거 하나고요.
네.
두 번째로는 GTX-A, GTX-B하고 연결돼서 결국 수도권하고 이거 춘천, 원주 이런 데가 좀 가까워져야 되잖아요.
네.
이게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
네.
그다음 세 번째로는 별 볼 일 있는 강원도, 별장 같은 집이 있고 볼거리가 있고 일거리가 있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별 볼 일 있는 강원도.
네. 별 볼 일. 네. 네.
근데 많은 분들이 농막 같은 걸 정말 선호하잖아요.
네네.
근데 이걸 극복하려면 결국은 1가구 2주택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그래서 1가구 2주택 문제에서 인구 소멸 지역은 제외해달라.
네.
이건 아마 곧 법이 통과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접경 지역이 정말 어려운데 거기에 우리가 10만 명의 장병이 있잖아요.
네. 네.
그 장병이 강원대학에서 열린 군대를 했는데 이제 공부도 해보고 창업학교도 해보니까 성과가 토익이 400점에서 800점까지 오르는 것도 봤고, 그러면 군인들이 약간 오픈해가지고 학점도 따고, 그다음에 운전면허도 배우고 영어도 배우고 그다음에 컴퓨터도 배우고, 그리고 18개월 하다가 나가게 되면 강한 군대가 되면서 이게 또 지역에 좋은 자원이 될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이거를 5가지를 내놔라!
네.
라고 이제 해서 치열한 협상을 해서 이제 민주당을 받아낸 거죠.
수용을 했죠. 네.
이걸 가지게 되면 이제 민주당은 172석이니까 계속 추진해 나갈 거고, 저는 국민의힘도 권성동 의원이 원내대표니까 강원도 이익되니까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네.
이때 한번 전기를 만들자 이거죠. 그래서 결국 이번에 새로운 정부가 곧 들어서게 될 텐데, 강원도에서 중고등학교 나온 장관 한 명도 없죠?
네.
그죠? 이번에 청와대 수석 강원도 출신 한 명도 없죠?
네.
그럼 뭔가 강원도에 선물을 줘야 될 거 아닙니까? 5가지 중에 내놔라.
5가지다. 네.
그걸 주면은 저는 강원도 새로운 적어도 7월 달에 제가 당선되면 취임할 때 강원도 특별도지사로 취임할 수 있기를 강원도민도 강원특별도민으로 출범하기를 희망합니다.
네. 그런데 이 사실 저희 이제 최근에 전해진 소식인데 이 PNR 의뢰로 PNR 리서치를 보면 김진태 후보에게 이 오차범위 밖으로 조금 밀리는 것으로 좀 조사가 됐고요. 27일 리얼미터 조사에서도 7.8%포인트 정도 밀리는 것으로 조사가 됐어요. 앞으로 좀 지지세는 좀 어떻게 전망을 하시나요?
뭐 점점 좁혀질 거라고 봅니다.
네.
여태까지는 김진태 후보 혼자 운동장에서 뛰었잖아요.
아, 예.
제가 곧 들어온 지 얼마 안 되잖아요.
<laughs> 네.
신인 선수잖아요.
네, 네.
그리고 나는 결국은 누가 강원도를 위해서 발전시킬 거냐, 누가 일을 할 수 있을 거냐 라는 걸 보면은 저는 정말 일할 자신이 있거든요.
네. 네.
그리고 제 운명을 바쳐서 그 영혼을 바쳐서 일할 각오도 돼 있습니다.
네.
일은 제가 더 잘할 거라고 믿고 강원도민도 태백 영월 평창 정선에서 제 국회의원 시절에 일을 했던 거를 많은 분들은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네.
특히 영동에 계신 분들은 특별히 더 많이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네. 이게 사실 또 국민의힘에서는 정권 교체를 또 외치다가 이제는 이제 도정 교체 프레임을 가지고 이제 지방선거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 최문순 강원도정에 대해서 뭐 좋은 점과 잘한 점과 그리고 좀 아쉬운 점을 조금 평가해 보신다면요.
좋은 점이라면 우리 최문순 지사님의 소탈한 우리 도루묵도 팔고 감자도 팔고 이러면서 어쨌든 그 도민들과 서민들과 어울린 리더십은 좋았던 것 같고요.
소탈함. 네. 감자도 팔고 했던, 네.
좀 아쉬운 점은 국가의 좀 대형 프로젝트, 홍남기 부총리하고 저하고 많이 의논했었는데 강원도에 한번 운명을 바꿀 만한 좀 대형 프로젝트 같은 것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그런 부분은 좀 아쉽다라는 것이고요.
네.
최문순 지사는 최문순 지사고 이광재는 이광재죠.
네.
<laughs> 이광재로 교체하면 되는 거죠.
<laughs> 아, 또 <laughs> 어느 정도의 좀 선을 좀 그으시는데, 자, 근데 이 사실 과거에 이광재 도정이 최문순 도정으로 이어지면서 이제 민주당 도정 삼선 창출에 이제 도움이 됐다.
<laughs>
뭐 이런 사실 평가도 있어요. 그런 평가도 있고, 좀 반대로는 좀 이 잘못된 우리 실정의 좀 공동 책임론으로 부각되기도 하는데, 이건 좀 어떻게 보세요?
전 정치 시작한 지 지금 2년밖에 안 됐거든요. <laughs> 9년 동안 정치 규제가 묶여서 제가 할 일이 없었거든요.
<laughs> 너무 네.
<laughs>
네. 아, 좀 가혹한 질문이다. <laughs> 이렇게 보시나요?
그러죠. 여태까지는 제가 정치 생활을 다시 시작한 게 지금 2년 됐으니까요.
네.
그 2년 동안에 또 제가 원주 지역에서 일을 한 걸 보시면 지난 10년 동안 크게 묶였던 과제가 대체로 다 해결됐거든요. 여주 원주 간 복선전철 10년간 논쟁 끝이 났죠.
네. 네.
일군사 부지 완전히 이전하는 거 끝이 났죠.
그다음 교도소 부지 이전하는 것도 끝이 났고, 그래서 결국은 기업도시 학교 문제도 끝이 났고, 이제는 이제 삽을 떼는 일만 남았는데, 저는 일의 성과로 시끄럽게 하는 것보다 우리의 소리 없이 강하다.
소리 없이 강하게. 네.
깊은 강은 소리 없이 멀리 흐른다는 말이 있죠. 저는 일을 강력하고 소리 없이 해나갈 것입니다. 희망을 향해서.
네. 네. 자, 그러면 또 사실 질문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 레고랜드 사업에 관련된 이야기를 저희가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 후보께서도 이 도지사 재직 시에 레고랜드 사업 추진 발표도 했었고 했는데 이제 며칠 뒤에는 레고랜드가 정식 개장을 합니다.
네.
이 사업 추진 과정에서 좀 보시기에 좀 긍정적인 측면과 좀 부정적인 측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 긍정적인 측면은 어쨌든 레고랜드라는 것이 이제 오픈해서 13세까지 아이들이 새롭게 자기들의 놀고 배우는 곳을 만들었다는 것은 춘천시내 그 맘카페 어머니들의 많은 찬성이 계신 것 같아요.
네. 아이들을 위한 곳이라는. 네. <laughs> 네.
근데 이제 이후에 과연 그러면 이게 미래의 경제 동력이 되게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런 면에서 저는 그 여러 차례 현장 답사를 했는데 남춘천역에서 춘천역까지 지하화를 하고, 그러면 근화동에 있는 그 하수종말 처리장을 이제 이전하게 되잖아요.
네. 네네.
그럼 남춘천역까지 춘천역에 지하화하게 되면 4.6km인데 거대한 땅이 생기죠.
네. 네.
하수종말 처리장까지 하면 또 땅이 생기죠.
네.
그러면 춘천 캠피페이지가 그 일대가 완전히 새로운 땅으로 거듭나게 되죠. 토계동, 온이동, 근화동, 그죠?
네.
땅도 많아지게 되고, 그러면 거기다가 신청사를 더하고 교육 테마파크를 대대적으로 만들어서 레고랜드와 짝을 만들어야 된다.
네. 음.
그리고 워케이션을 만들어서 아이들은 거기서 놀고 여기서는 부모들은 일도 할 수 있고 서울서 출퇴근하면서 새로운 경제를 일으킬 수 있는 또 하나의 경제 엔진을 하나 만들어야만 레고랜드도 탄탄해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레고랜드에 우리 걱정도 있고 기대도 있잖아요.
네네.
우리가 걱정은 줄이고 기대를 늘리는, 모든 것을 비판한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
잘못된 건 고치면 되는 거니까.
네.
저는 그러한 그 남춘천에서부터 춘천역까지 지하하면 새로운 교육 테마파크와 신청사를 그냥 신청사가 아니고 그 도청 신청사만 져가지고는 경제 효과가 떨어지잖아요.
네. 네.
거기다 워케이션까지 같이 일도 하는, 그래서 출퇴근하는, 제가 오늘 춘천역에서 인사했는데 출퇴근하는 사람은 점점 더 많아질 거라고 봅니다. 거기다가 젊은 사람들이 일을 할 수 있는 기지까지 같이가 만들면 저는 그러면 상당히 미래 경제 동력이 되지 않을까 싶고, 오늘 여기 CBS가 있는 이곳이죠.
음. 네. 서면이죠.
예, 여기에 저는 그 우리나라 좀 중요한 방송사가 버추얼 스튜디오, 그러니까 상암동 DMC 같은 것을 버추얼 스튜디오를 한 10만 평짜리를 만들고, 그리고 우리가 춘천 시내 한국예술종합대학이 이제 올 8월 달에 비딩에 들어가거든요.
네. 네.
유치.
네네네.
그래서 춘천이 만약 유치에 들어가면 그러면 저기 한예종까지 유치하고 이 그 버추얼 스튜디오는 문화 컨텐츠 경제 도시, 그럼 원주처럼 문화 컨텐츠 기업 도시가 서면에 하나 들어서고 저쪽 그 우리가 춘천역 앞에 캠프에이지에는 일종의 행정 교육 행정 혁신 도시가 하나 들어서고 그리고 한예종이 들어서게 되면 춘천은 달라지지 않을까.
네. 네. 춘천은 달라진 게 아닐까. 네.
그렇죠? 생각만 하면 우리가 홍대 옆에 경의선 그 전철로가 바뀌게 돼서 그걸 없애고 나서 완전히 달라졌거든요.
네. 네. 네.
저는 춘천이 크게 달라질 거라고 봅니다.
춘천이 크게 달라질 거라고 보시는.
이광재와 함께 해주시면.
<laughs> 네.
<laughs>
근데 지금 보면 예전에 제가 기사를 좀 찾아봤는데 중도를 제2의 남이섬으로 만들겠다 이런 이야기도 좀 하셨어요.
네. 예, 예.
이 사실 레고랜드 사업이 좀 비판받는 부분도 좀 있거든요. 뭐 과도한 혈세 투자와 뭐 불공정한 계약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 이런 걸 좀 보완하시려는 계획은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저거는 그 좀 아쉬운 점인데요.
네.
그러니까 저쪽 우리가 그 머린사로부터 좀 선투자를 안정적으로 받으면서 우리가 대형 투자를 했어야 됐는데 그 강원도에서 들어간 돈이 좀 더 많죠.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앞으로 결국은 이걸 어려워지게 되면 도정 전체가 어려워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보완해 줄 수 있는 부분에서 우리가 좀 더 강화를 해 나갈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상중도에 앞으로 무엇을 더 만들 건가까지를 생각해서 결국은 복합화해야 될 거라고 봅니다. 이게 서면까지는 또 다리도 곧 낮으니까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문제를 극복하려면 주변에 새로운 경제 엔진을 넣으면서 결국은 이 도약 기반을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계속 날카로운 질문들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아닙니다. 전혀, 전혀.
최근에 이제 국민의힘에서 발표한 이제 논평이 하나 있는데, 이광재 후보를 이제 보궐 제조기다, 이렇게 좀 강력한 표현을 쓰셨어요. 그런데 이렇게 좀 여러 가지 어떤 보궐선거에 대해서 이게 비용이 많이 들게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것에 대한 좀,
그건 뭐 제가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죠.
네.
이번에도 사실은 홍준표 의원,
네.
이번에도 이제 국회의원 한 6분 정도가 보궐선거가 있는데 저도 제일 마음 아픈 게 이제 원주시민에 대한 보궐선거 생긴 게 제일 마음 아프죠.
네. 네.
그 부분은 저도 각별히 죄송하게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도 공직생활 할 때 더 열심히 하려고 제가 노력을 했고 또 개인적으로 제가 기부 활동을 하는 것도 좀 충실히 차분히 하려고 저도 노력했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뭐 100번 뭐 잘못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일의 성과로 보답하겠다는 말씀을 더 확실하게 드려야 되겠습니다. 잘못한 건 잘못한 거죠.
아, 네.
미안한 건 미안한 거고요.
굉장히 쿨하게 또 인정을 하시고 이제 앞으로 이제 일로 보여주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거는 좀 공통적인 질문인데요. 이제 김진태 후보와 맞붙게 되셨습니다.
네.
이 상대 후보, 우리 김진태 후보는 우리 이광재 후보를 이제 동년배다. 그리고 굉장히 좀 좋은 상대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고 또 뭐 단점도 좀 지적해 주시긴 하셨는데 상대 후보의 좀 장단점을 좀 꼽아주신다면요.
장점이 있다면 좀 저돌적이죠.
저돌적이다.
예.
네.
저는 일의 추진력이 있고,
추진력이 있는 사람이다. 네.
제가 일의 추진력이 있다고요.
아, <laughs> 이광재 후보가. 네.
<laughs> 예.
저돌적인 것과 일의 추진력과는 좀 다른 뉘앙스인가요? 어떤가요?
그거는 시청자께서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네.
뭐 단점이 있다면은 저는 뭐 그 상대의 단점을 얘기하거나 그런 성격은 아니거든요.
네.
예, 춘천 시민들이 왜 지난 춘천시에서 낙선이 됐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그 안에 많은 답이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제 입으로 저는 상대 후보를 비난하는 그런 일은 안 할 겁니다.
네.
왜냐하면 지긋지긋하게 싸우고 서로 욕하고 물어뜯는 그 죽음의 정치를 끝내고 저는 정말 생명의 정치를 하고 싶습니다. 가슴 뜨겁게 서로 사랑하고 정말 일자리가 뭐고, 그래서 일자리 도지사, 교육 도지사, 효도하는 도지사가 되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왜 이광재여야 하는지 우리 도민 여러분께 한 말씀 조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강원도를 발전시키고 강원도의 전성시대를 시킬 수 있는 일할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청와대 생활도 했고 국회의원 생활도 했고 도지사 생활도 해봤고 국제사회에 앞으로 그 나라의 대통령이 될 만한 사람들을 만들어 왔습니다. 총 역량을 결집해서 강원도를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교육도지사가 될 것입니다.
교육도지사. 네.
이 춘천, 원주, 강릉이 중학교 3학년 마치면 무려 300명에서 400명씩 떠나가고 있습니다.
네.
춘천, 원주, 강릉에서 1년에 명문대학 들어간 학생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 상태로는 우리의 미래는 없습니다. 또한 우리 아이들은 대학을 졸업하면 취직이 안 된다고 얘기하고 있고, 이 춘천 지역이나 원주 지역에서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람을 못 구한다고 하죠. 애를 먹습니다. 저는 최고의 보육시설과 유치원, 초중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졸업하면 취직이 되는 도지사가 되면 도지사 교육감, 대학 총장님, 그리고 우리 상공회의소 회장님들과 협의 혁신교육체를 만들어서 아, 강남 못지않은 강원도에 가면 교육이 존재한다.
네.
이거를 확실하게 만들어서 저는 강원도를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태어난 운명이 다릅니다. 그러나 교육을 통해서 강남 못지않은 교육 환경을 정해서 인간의 운명을 가장 극도로 자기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그 길을 만든 사람으로 기억되고 기록되고 싶습니다.
일하는 도지사, 교육도지사, 효도하는 도지사 이광재를 도와주십시오.
네, 이광재 후보의 마지막 말씀까지 들어봤습니다. 네, 이제 오늘의 인터뷰를 좀 마무리하면서 저희가 항상 마지막 곡을 한 곡 들으면서 마무리를 짓거든요.
네. 네.
혹시 어떤 곡을 조금 함께 들으면 좋을까요?
저는 김광석님의 바람이 불어오는 날을,
바람이 불어오는 곳. 네.
바람이 불어오는 곳.
네, 이 곡을 혹시 좋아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지금 강원도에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laughs>
아마 전 국민이 이 강원, 여태까지는 강원도지사 선거가 이제 관심 바뀌었습니다.
네.
이제 전 국민이 관심을 가지고 쳐다보고 있습니다.
네. 네.
강원도의 결과를. 그래서 강원도민들은 대한민국의 미래, 희망을 선택할 것이라는 그 강원도에 지금 전화가 서서히 쇄도하고 있는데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와 희망을 만드는 바람. 이것이 강원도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강원도를 사랑해 주십시오. 이광재를 도와주십시오.
네. 네, 이광재 지사의 우리 마지막, 이광재 후보의 마지막 우리 또 말씀과 그리고 또 추천하는 곡도 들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김광석의 바람이 불어오는 곳, 네, 이 곡을 마지막 곡으로 들으면서요. 네, 이제 강원도지사 후보 우리 이광재 후보와 이야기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